다음은 윤리강령 실천서약 서명식을 진행하겠습니다. KB국민은행이 추구하는 윤리적 가치관을 공유하고 이를 실천하고자 전 임직원은 매년 윤리강령 실천서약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 새해를 맞이하여 임직원의 윤리경영 실천의지 및 근무 자세를 확립하고자 업무용 수첩에 윤리강령 전문, 전문과 실천서약란을 만들었으며 오늘 임직원을 대표해서 은행장님께서 서명하시겠습니다. 임직원께서는 이미 통지해드린 바와 같이 단말기 부팅 시 자동으로 표시되는 윤리강령 실천서약 화면에 서약하시고 미리 배부해드린 업무용 수첩에 수록된 윤리강령 실천서약란에도 서명하시어 윤리경영 실천의지를 확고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은행장님께서 어, 서명하셨습니다. 어, 임직원께서는 윤리강령 내용을 항상 숙지하여 건전하고 올바른 업무 처리가 생활화되도록 다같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